썩은물리그 사 강 바다 선수 대 센별 선수의 경기입니다.
네.
역시 티에스디 시작이죠.
그쵸.
엠케이오하고.
선수가 한 줄 비워놓고 스프린트하는 선수로 유명한데, 그래도 이렇게 일자가 먼저 나오면
자, 회전 안 됐어요 지금.
티에스디로.
별 선수.
네.
아!
근데 랜으로 좀 잘 이어지는 각이 나왔고
야,
좀 노련하게 이제 애를 회전을 안 시키고 놓음으로써 테트리스까지 같이 보낼 수 있는 각을 잘 봤어요.
아, 이거
그쵸.
이러면 바다 선수.
역시 노련합니다.
예.
경력이 경력이라.
어, 근데 이거 다 뚫리거든요, 바다 선수.
야,
이거 잘 봤죠?
자,
아, 근데 아, 그래도 여기서 커버 깔끔해요, 이 정도면.
별 선수가 좀 실수가 많이 나면서
잘 좋습니다.
주도권이 있었는데 다 이제 오히려 지금 바다 선, 이제 바다 선수가 주도권 잡아오죠.
네, 이거 잘 했고,
아, 깔끔했어요. 바다 선수가 선취점 가져갑니다.
네, 다음 또 티에스디 시작이고, 여기서 이렇게 방해줄이 올라올 때, 음.
로또 샀어요. 로또 사야 돼요.
<laughs> 이거, 이거는, 아!
이거 바다 선수가 뭐 올라오는 족족 다 적이거든요.
아, 이거, 아, 그래도 뚫었어요. 좀 아쉽긴 하지만.
야, 별 선수 억울해요, 이거. 억울해요.
네.
공격은 내가 다 했는데 쏘는 건 저 사람이에요.
<laughs> 전화.
복권은 내가 다 샀는데 당첨은 제가 됐어.
예, 이거 스카이프랍 각은 보지 않고, 예, 이렇게,
아, 바다 선수가 방금 그 위쪽에다가 미리 티스핀 각을 만들어 놓을까 고민을 조금 하다가
예, 뭐 하지는 않았고,
아,
저거는, 예, 미스죠?
별 선수가 이제, 아, 열었죠, 별 선수도. 자,
깔끔하게 구멍이 열리는 각이 나왔고.
예.
또 티스핀 한번 해주고.
아, 선수도 빽빽 계속 이어가면서 잘하고 있어요.
아, 정말 팽팽해요, 둘이.
네.
아, 이 게임 쉽게 이기지 못하면은 바다 선수 좀 아쉽거든요.
저 이거
그쵸.
본인 이거 로또 샀으면 당첨됐을 운을 뿌테에다 썼는데 로또도 당첨 안 되고 게임도 쉽게 못 이긴다?
엄청 좋아,
굉장한 손해거든요.
슬퍼요.
그렇죠.
어, 근데 굉장히 오래 가네요.
그냥 십만은 기본이에요, 그냥 아주. 이 선수들.
그죠?
어, 근데 저거는 뚫기가 조금 곤란할 줄 알았는데 너무 쉽게 뚫어버리고요.
일단, 신발, 어, 네. 이것도 티스핀 더블 티에스디로 되죠.
바다 선수 <laughs> 근데 필드 왜 이렇게 예뻐요? 아까부터 올라오는 게.
<laughs> 그러니까 올라온 게 그냥 한 구, 한 구멍 한 개예요, 항상.
너무
언제나. 아!
치즈 베이스를 안 하네.
계속 한 줄만 나오죠?
예. 어느샌가 그냥 맨땅이거든요, 지금 바다 선수는. 오, 저 정도면 예쁘게 나왔죠?
다시 또 한 줄씩 나와요. 아, 예뻐.
예. 되게 예쁘게 나와요. 저, 저 정도면 엄청 예쁩니다. 이것도 테트리스 하면 정확히 딱 열리죠, 왼쪽이.
이게 이제 그만큼 서로 테트리스나 back-to-back T-spin 더블 뭐 요런 식으로만 공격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쵸, 사실은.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특별히 예뻐 보이는 감이 좀 있네요.
그쵸.
그쵸.
원래 그게 아무리 그렇게 들이 들어가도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제 한 칸씩 나올 때가 있거든요, 확실히. 근데 바다 선수의 필드는 그냥 너무 예쁘게만 나와서
예. 아, 이십만 점 가나요? 안 끝날 것 같은데.
첫 판인데 십육만 찍었거든요, 지금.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건?
이거 어떻게 저렇게 예쁘게 나오지?
아, 아, 근데 이거, 이거 좀 안 좋아요?
와, 근데 바다 선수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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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가가 이기라고 줬는데 던지고 있어요.
갑자기? 아, 그래도, 어, 예, 이거
아, 이거
아, 열려요.
예측 기술을 어떻게든 했고, 여기서도 예측을 하지 않고 그냥,
<laughs> 열려요. 열려요. 열려요, 이거. 어, 그 딜 모았어요, 이번에 바다 선수.
예, 이러면 모릅니다.
그쵸. 오히려 여기서 본인의 높이를 낮추기보다는 딜을 좀 모아가지고 보내는 게 더 현명한 방법이었던 것 같고,
예, 어느 정도 좀 받고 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도네이트가 받죠.
도네이트 각하고 테트리스로 한 번 더 보내겠다. 아, 이거 엘제이 헷갈렸죠?
아, 예, 혹은 씹혔거나, 뭐 후자의 가능성이 높겠죠.
그쵸. 다시 한번.
별 선수, 별 선수도 노련하게 다 테트리스로 깎아내리고 있어요. 굳이 막 한두 줄씩 깎아도 되는 거를 테트리스나 티스핀으로 좀 많이 깎는 편이고,
그쵸. 이야, 별 선수 방금 위에서 에스티에스디 저 높이에서 죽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리고
어, 바다 선수 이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은데, 이건 좀 위험합니다.
깔끔하게 성공까지 했고 랜으로 이어냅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열어두고 열고
이거 별 선수도 좀 안 무섭거든요, 방금.
예, 이거 이십만 점 넘었죠?
이십삼만. 여러분 이게 첫 경, 이게 두 번째 경기라는 걸 인지하셔야 됩니다.
아, 이거, 바다 선수 이거, 아, 저거 메꾸는데 엄청 오래 걸릴 텐데, 아, 이거
이거 바다 선수 끝난 것 같거든요. 끝난 것 같거든요. 끝났죠.
아,
미스가 결정적일 때 좀 많이 났어.
이십사만 점으로 첫 두 번째 게임을 끝냅니다.
와. 아, 바다 선수, 퍼클 쪽으로 가네요. 스프린트가 아니라.
바다 선수가 그래도 최근에 아, 더 이상 테, 스프린트만 해서는 안 되겠다고
예. 아, 또 그런 스킬에서.
T-spin을 많이 연-, 연습해가지고 퍼클도, 그리고 퍼클은 원래 썼었을 거고 이 선수가.
네, 아, 이번 대회에서는 그렇게 많이 못 봐서.
어, 그쵸. 어... 아, 또 렌각으로 엽니다.
이것도 깎기도 좀 되게 좋게 잘 나왔고,
<laughs> 또 렌각.
네.
근데 실수를 좀 하면서
아,
아, 저 구멍 안 막으려고 열려다가 죽었죠.
아, 딱 걸렸네요.
아, 근데 바다 선수 좀 억울하겠어요.
아,
아까 복권 사러 운 다 썼는데 결국 그 게임은 졌거든요.
네, 급한 진 건 좀 아쉽고, 아, 이번, 이번에도 조금, 이러면 back-to-back이 끊기긴 합니다. 이게 여태까지 back-to-back을 언급 안 했다가 썩은 물 때 back-to-back을 언급한 이유가 제가 조금 있어요.
그쵸. 왜냐면 아래에서는 살기 위해서 끝낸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이제 너무 자연스럽게 그걸 계속 이어나가기 때문에.
아무리, 예.
아!
여기서는 한 줄이 중요하니까. 아, 근데 저,
야이미노.
아이미노가 오미노에 걸려서 안 들어갔고,
아, 근데, 예, 바다 선수 트리플 하려면 좀 시간이 필요했는데,
이렇게 지금 바다 선수가 오히려 기선을 잡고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인가요?
<laughs>
그렇죠. 왜냐면은 사실 이 두 선수가 친선을 많이 하는데 그 전적이 대부분 별 선수가 이겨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별 선수가 좀 더 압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었어서 오히려란 단어가 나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음.
아,
썩은 물 분들은 굉장히 컨디션에 따라서 결과가 항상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확실한 우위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많이 차이가 나죠.
특히 국내 썩은, 예.
저 에스디에스디 각을 포기할지 포기했네요, 결국에. 왜냐면 저게 좀 아이미노가 필요한 에스디에스디 각이었어가지고
자,
예, 바다 선수는 지금 스프린트로 회귀했죠?
렌으로 깎아냈는데 사실은 오른쪽 필드가 그대로 남았어서 막 엄청나게 예쁜 상황은 아니었어요.
아, 그리고 이걸
그래도 이제 그 이후에 이어지는 렌 각이 너무 예뻤고,
음, 미스가 좀 아쉬웠어요. 딱 한 타이밍.
자, 삼 대 이.
어, 바다 선수 처음에 T, 티에스디, 개막 티에스디를 쓰기 굉장히 좋게 나오네요. 아, 이러면, 예, S가 필요하죠.
스태킹을 하는데 T-spin은 안 나오고 <laughs> 테트리스만 나오고 있어.
네. 근데 또 엄청 빠르니까, 예, 밀려요. <laughs> 아, 이러면 일자를 안 쓰고, 아,
아, 힘으로 찍어 누른 느낌이었죠 방금.
네.
사실 약간 너 안 열면 죽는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순식간에 동점이 됐거든요.
이게 별 선수가 속도가 확실히 빠르다 보니까 딜이
방금 좀 퍼펙트 클리어각이 있었는데 별 선수가 그냥 넘어갔던 것 같아요.
예. 가끔 그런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퍼펙트 클리어 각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가 좀 있던데. 근데 오히려 예상치 못할 때 나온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스 났다고 합니다. 봤는데
아, 미스가 났다.
미스가 나서.
예, 이거는 예, back-to-back이 끊기긴 했지만 그래도 티에스디 각을 잘 만들었고, 이거 받고 쏘면 거의 이기죠.
오, 오미노의 위치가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어 이거 조금 버티나요? 아, 아쉽게도
아, 이거 잘 받고 쐈어요. 굉장히 바다 선수.
아, 저 바다 선수가 그리고 사 대 삼으로 아직은 앞서고 있습니다.
예.
따라잡혔었지만, 아, 그리고 지금 초반에 살짝 머뭇거림이 있었죠?
이게, 예, 이게 아마 홀드가 씹혀가지고 디티 어택을 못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스프린트를 하려 했던 건지 본인만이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아마 디티 미스인 것 같아요.
어? 저거
랜드로 구멍을 열면서
와, 이거.
바다 선수 저거 블럭이 헷갈렸던 것 같죠?
오미노 실수가 좀 났지만
예.
자, 사 대 사 동점입니다. 다행인 점은 이게 사 강이라서 십 선이라는 거예요.
이러면 또 티에스디. 아, 호선이었으면 예, 디티 하다가 아마 홀드가 씹히셨던 것 같아요.
오.
너무
이번에 좀 실수가 좀 잦아서
예.
이런 식으로 썩은 물에선 딱 한 번만 실수하면 무조건 죽죠. 어지간해선.
그쵸.
같이 미스하지 않는 게, 아, 같이 하지 않는
예.
근데 별 선수가 계속 에스제트 시작이 좀 자꾸 나오고 있어요.
이상.
그게 막 편하진 않거든요.
그쵸. 아, 이거 역,
해외에 그 에스제트 시작을 했을 때 그 테트리스로 그거를 없애는 그런 빌드도 있더라고요. 그걸 빌드라고 해야, 오프너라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
보통 에스제트 시작이면 좀 테트리스 쪽으로 안 가잖아요. 소프트 드랍을 이용한다거나.
그렇죠.
근데 소프트 드랍 없이 테트리스를 하면서 구멍을 좀 완벽하게 열어내는
그쵸.
와, 그런 게 가능한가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대단하네요.
아, 바다 선수 드디어 스프린트를 합니다. 이게 어떻게 좀 타이밍들이, 아, 예, 계단 도네이팅 좋죠.
아, 저게 back-to-back을 끊지 않으려고 그냥 T 놓으려다가 T-spin 미니를 한 장면이었고
자, 빨리 구멍을 열어야죠.
그렇죠. 잘 열었고, 여기서도,
T-spin 더블을 하지 않을까 했는데 싱글로, 아니 T-spin 안 하고서 깔끔하게 네 칸 만들어서 구멍을 여는 모습이었어요.
네. 음, 이렇게 둘 다 괜찮은 상황인 것 같고, 여기서 티스핀을 만들, 네, 만들었어요.
방해블럭이 한 줄 올라오면서 원래 Z를 놀라 그랬던 거를 엘제트로 콤보를 이으려 그랬는데 실수가 계속 나고 있네요.
네.
아쉽게도.
자, 바다 선수는 다시 한번 필드 정리.
네. 좀, 아예 이거 예측 T-spin 잘했고, 싱글로. 근데 어느 정도 또 낮춰, 높이를 낮추면 또 센별 선수가 빨리 공격을 해가지고 거의 제자리 걸음이긴 해요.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낮췄고, 네, 이제는 좀 공격을 해야죠.
이게 썩은물 사람들, 썩은물 유저들이 테트리스나 이제 그 T-spin을 반복하는 이유가, 특히 깎을 때도 테트리스 아니면 T-spin을 하는 이유가 안 그러면 안 내려가요. <laughs> 계속 공격이 와서 안 내려가.
예. 이게,
오히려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썩은 물은 테, T-spin이 억지로 하는 경우가 상쇄하려고 그런 겁니다. 웬만하면.
예, 안 죽으려고.
높은 위치에서는. 여기서 T-spin 각을 볼 것 같죠? 예. 예. 저기서도 만들 수 있는데, 그러면 아래 구멍을 막기 때문에 바다 선수가 T-spin을 만드는 걸 선택하지 않고 깎는 걸로 선택을 했어요.
음,
이런 건 개인 취향일 거예요.
그쵸.
어, 좀 십만 천.
이게 별 선수가 플레이 타입이 좀 다시 깎기로 변했어요.
예.
이게 원래 본래 스타일이라.
게임이 길어지니까, 예, 게임이 길어지다 보니까 좀 다, 자신한테 좀 편한 스타일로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그리고 저 선수가 그걸 진짜 잘하죠.
아, 이거는 바다 선수가 조금 위험한데, 아, 예.
아, 이거 바다 선수 죽을 것 같거든요. 네, 끝났죠.
주도권을 잡았을 때 테트리스를 좀 계속 보내가지고 상대방을 끝냈고 좋은 상황이었어요. 사실 오히려 테트리스가 더 아래에 있는 쪽이 이제 완전 고인물 쪽에서는 더 아래에 있는 쪽이 더 불리한 경우가 좀 있어요.
그쵸. 방, 방해 블럭 자체가 그때 시험에서 했던 것처럼 자원이라서 공격할 수 있는
음, 네.
그게 좀 큰데.
그래가지고 계속 쌓아서 공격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이건 칠 렌에서 끊길 것 같고.
아, 홀드 잘못 눌렀죠.
예, 받고, 바다 선수 입장에서 이게 받고 쏘는 것처럼 돼버렸어요. 근데 이러면 일자가 두 개 필요하고, 혹은 T-스핀을 각 만들거나, 일자 두 개를 쓰는 선택. 아, 이게 L을 좀 원했을 건데,
야. 자, 한 번 더.
이거는 더블 대거 욕심냈다가 <laughs> 포기하면서 깡렌하다 죽었죠.
예, 이거는 바다 선수가 이겼죠? 예.
야, 욕심을 안 냈다면 좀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저기서 더블 대거를,
아, 예. 이게 더블 대거, 예, 더블 대거 욕심인 경우가 있고, 만들면 좋아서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까 저게 아마 만들기까진 했는데 티가 안 나오니까 빨리 포기한 거긴 한데 좀 더 안정적으로 하고 싶으면 저게 이제 티가 확실히 있을 때 하는 게 좋은데
예. 그렇죠. 아니, 뽑을 자신이 있거나,
자신은 있었겠죠.
예. 그럴 만한 실력이.
자신은 있었겠죠. 뽑지 못했을 뿐이지.
<laughs> 예, 받아서 이렇게 하면 테트리스의 T-spin 더블까지 딱 예쁘게 되고, 또 한 줄 비워놓고 예측 T-spin까지 만들었어요. 역시. 이러면, 예, 랜으로 갈까요?
블럭이 좀 원하는 형태가 아니었고,
그쵸.
예.
저게 이제 사실은 S를 놓으려고 간 거였는데 어 이거 왜 L이지 싶으면서 좀 저기서 살짝 고민하셨었거든요.
멈칫. 그쵸.
그게 좀 snowballing 굴러갔습니다.
바다 선수 개막 테스트 미스가 나서 싱글이 돼버렸고, 그래도 back-to-back을 일단 한 번 이었는데, 예. 좀 바다 선수가 좀 불리하죠.
두 줄 열고 랜으로 다 열어주고 T-spin. 야.
음, 바다 선수는 지금 이쪽에서, 아, 미스,
아, 아이미노가 저렇게 낭비가 돼버리면 엄청 위험해지죠.
예, 보통 받아요.
저거 테트리스 하고 싶었는데 한 칸이 모자라서.
예. 뭔가 좀 T-spin 각을 보여서 상세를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어, 근데 진짜 <laughs> 깡랜드로 죽어도 안 죽어지네.
아, 그래도, 아, 안정적이랑,
아, 저거는 안정적일 뻔했는데
그래도 억지로 어떻게 싱글로 상세를 조금이라도 했고,
그리고 끝나기가 무섭게 미스를 또 했어요. 끝났죠.
아, 이거는
또 칠 대 칠. 아니 뭐 둘이 그냥 아주 그냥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주고받고
사이가 좋네요.
너무 좋았죠.
예.
아, 이거 개막 T-spin 더블을 좀 하려다가 실패를 했고,
바다 선수는 뭐,
사실 조용히 있는 게 딱히 뭐 할 말이 없어요. 그냥 잘하고 계셔서
예.
계속 막 해설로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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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도 좀 이상하고 그래가지고.
좀 그냥 인상적인 부분만 <laughs> 짚어주느라 좀 조용히 있는 상태입니다.
방금 거는 바다 선수가 상대가 지금 못 깎는 상태란 거 알고 딜을 억지로라도 보내서 잡았죠.
네. 응시가 기본이죠, 서브모.
항상 무시하는 건 아닌데 그거죠. 이제 서로 딜이 좀 안 들어오네? 그러면 이제 어? 안 들어와?
네. 힐끔 보면, 네.
살짝 슬쩍 봤는데 어? 망했네? 오케이, 넌 죽었어. 아, 이런 마인드죠.
그 센별 선수의 그, 어, T-spin 만드는 게 좀 몇 가지 특이한 게 있는데, 보통 이제 T-spin을 이제 donating이나 이런 식으로 만들 때 구멍을 이제 뚫는 쪽으로 만들잖아요.
네.
그렇죠.
네.
뚜껑을. 근데 그냥 아무, 그냥 뚜껑을 그냥 막 만들어요.
네.
네, 맞아요.
막 만들어서 T-spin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좀 이렇게 치워나가는 플레이를 좀 많이 하네요.
네.
그게 센별 선수 말로는 본인이 T-spin을 하고 싶어서 뿌테에 왔는데 배우고 싶어서 독학을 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배웠다고.
뭘 레뉴도, 음,
이상하게 배웠는데 어, 이 선수 자체가 워낙에 빨리 깎고 리커버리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어, 조금씩 조금씩 고치려고 한다고 해요. 예.
음. 바다 선수는 피에스피 초반에 미스가 나서 깎는 형식으로 돼버렸고. 딱 보니까 이거 조금 걸릴 것 같네요.
이건 좋았어요. 미리 뚜껑을 다 만들어 놨죠. 테트리스
아, 네. 바다 선수가 좀 미스가 있었는데, 아, 두 방은,
끝났죠 이거.
너무 아파요.
네.
자, 별 선수가 마지막에 와서 지금 역전각을 잡았습니다.
역전을 했네요.
구 대 팔이에요. 마지막 세트입니다. 누가 이기건.
네. 바다 선수는 디티하게 잘 나왔고,
별 선수는 엠케이오 더블 이후에 테트리스.
바다 선수는 잘 열었죠.
자, 이제 한 번 더 서로 딜솔 타이밍. 이번 거 서로 빗나갔죠 지금 상쇄.
네.
하지만 별 선수 너무 예쁘게 열려있고 바다 선수도 이거 열 수 있어요.
네, 충분히 열 수 있고 잘 열었습니다.
서로 좀 비등비등한 상황이에요. 높이도 비슷하고 서로 쌓여있는 방해 블럭이나 이런 것도 다 비슷하고 약간 템포가 올라간 것 같은데 지금.
네. 아, 이거
오,
지금 필드가 별 선수가 조금 더 좋거든요.
네.
이거 맞고 쐈으면은 바다 선수 위험했죠.
그렇죠. 그런 경우가 지금 이번 경기 몇 번 있었어요.
이게 별 선수가 받고 쏘는 걸 별로 안 해요. 그냥 계속 때립니다.
예. 그렇죠. 그럴 바에 그냥 한 번 더 세게 날리면 되냐, 되지 않냐 그런 마인드인 것 같아요.
음. 너가 죽을 때까지 난 쏘면은 넌 죽겠지. 약간 그런 느낌이라. 종종 무서운 게 이 선수가 그래서 받고 쏘거나 그런 테크닉 같은 것도 다 익혀버리면 어떤 선수가 나올까, 어떤 무서운 플레이가 나올까 싶은데, 자, 이럴 때 미, 미스했어요 지금.
예.
자, 이건 조금 치명적입니다.
네, 바다 선수 굉장히 잘 뚫었죠, 이 정도면.
저게 좀 독이 되는 티스핀이었는데
그건 어, 끝났어요.
아마 본- 본인이 더 아쉬울 거예요.
아, 이거 십구과.
그러면은 구 대 구인가요?
네, 구 대 구입니다.
예, 구대구입니다.
십구 꽉.
아, 바다 선수 스프린트입니다.
마지막은 필살기.
예.
본인이 제일 잘하는 거. 어우, 방해블록 진짜 예뻐요.
그쵸? 근데 이거 방해블럭 예쁘게 넣었는데 예쁘게 나온 판 졌었거든요.
어? 설마 이게? 어, 근데 <laughs> 너무 예쁜데?
아, 근데 이거 랜 다 됩니다. 이 정도는 괜찮고, 예. 이것까지 할까요? 아, 이것까지 억지로 하지 않고.
야!
어, 이거, 아.
아,
방해블럭이 진짜 예쁜데 그거를 힘으로 찍어 눌렀어요.
예.
와, 방해블럭 진짜, 오히려 근데 방해블럭이 예뻐서 약간 고민을 하게 만든 것 같기도 한데, 티스핀을 할까 말까, 저기서 뭘 해야 되나 고민인 것 같은데, 어찌됐건 썩은물 경기 사 강 바다 선수 대 센별 선수의 경기는 센별 선수가 십 대 구로 잡았습니다.
저, 더 신경을 써야죠.